나한테서 입냄새라도 나는 걸까? 하고 혹시 친구 혹은 가족들과 이야기를 나눌 때 마음속으로 걱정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노래교실에서 큰 소리로 노래할 때도 혹시 내 입냄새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싫어하지 않을까? 하며 괜히 움츠러들었던 기억, 아침에 일어나면 입안이 텁텁하고 목이 칼칼해서 또 감기인가 하고 한숨 지었던 경험, 양치하려고 거울을 봤더니 잇몸이 빨갛게 부어있고 칫솔질할 때마다 피가 나서 이러다 정말 임플란트라도 해야 하는 건 아닐까 하고 걱정했던 순간 아마 한 번쯤은 있으셨을 겁니다. 안녕하세요. 서울에서 삼십 년간 가정의학과 전문의로 일해온 박상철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드릴 말씀은 육십 대 이후 건강관리에서 가장 중요하면서도 가장 쉽게 놓치는 부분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육십 대 이후에는 왜 이런 문제들이 더 자주 생길까요? 첫째, 침 분비량이 이십 대의 육십 퍼센트 수준으로 줄어듭니다. 침은 우리 입안의 청소부 역할을 하는데 이게 부족해지니 세균이 번식하기 쉬운 환경이 되는 거죠. 둘째, 면역력이 자연스럽게 감소합니다. 젊을 때는 몸이 알아서 막아주던 세균들이 이제는 쉽게 염증을 일으킵니다. 셋째, 만성질환으로 인한 약물 복용이 구강 건조를 더욱 심화시킵니다. 이런 변화들은 자연스러운 노화 과정이지만 그렇다고 손 놓고 있을 수만은 없죠. 특히 구강 건강은 단순히 입안의 문제가 아닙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잇몸병이 있으면 치매 발생 위험이 일 점 육 배, 심장병 위험이 이 점 삼 배 높아진다고 합니다. 입속 세균이 혈관을 타고 온몸으로 퍼져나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모든 문제를 예방하고 개선할 수 있는 방법이 여러분 부엌에 있다는 사실 믿어지시나요? 바로 소금입니다. 에이, 소금물으로 뭐가 달라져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과학적 근거를 들어보시면 생각이 바뀔 겁니다. 더군다나 소금물 가글은 경제적인 면에서도 큰 장점이 있습니다. 한 달에 감기약, 목캔디, 구강청 결제 등에 보통 삼에서 오만 원 정도는 쓰실 겁니다. 소금물 가글의 한 달 비용은 소금 한 봉지 값 약 천 원 정도입니다.
일 년이면 삼십육만 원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더 중요한 건 병원비 절약입니다. 목감기로 병원 한 번 가면 진료비와 약값으로 이에서 삼만 원은 나가죠. 병원 갈 일이 줄어들면 경제적 부담이 크게 줄어듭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소금물의 놀라운 효능과 소금물에 딱 한 가지만 더 첨가하면 효과가 세 배가 되는 특별한 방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방법들은 특히 만성적인 목 불편함이 있으신 분들이나 입냄새와 잇몸 건강이 걱정되는 분들께 큰 도움이 됩니다. 무엇보다 매달 나가던 병원비와 약값을 확 줄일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건강을 지키는 소중한 정보들을 놓치지 않으시려면 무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작은 클릭이 내일의 건강을 바꾸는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소금물이 왜 이렇게 신기한 일을 할 수 있는지 하나씩 쉽게 풀어드릴게요. 첫 번째는 삼투압을 이용한 세균 제거 작용입니다. 여러분도 김치나 젓갈 담그실 때 소금의 힘을 경험해 보셨죠? 소금이 수분을 빼내어 부패를 막는 그 원리가 바로 여기서도 작용합니다. 우리가 만든 영 점 구 퍼센트 소금물은 우리 몸의 체액과 정확히 같은 농도인데 이 농도가 세균에게는 생존하기 어려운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세균들은 급격한 수분 손실로 더 이상 번식할 수 없게 되는 거죠. 두 번째는 산성 환경을 중화시키는 피에이치 조절 작용입니다. 평소 우리 입안은 중성에 가깝지만 음식을 드시면 산성으로 변합니다. 특히 달콤한 간식이나 과일을 드신 후에는 더욱 그렇죠. 이 산성 환경이야말로 충치균이 가장 좋아하는 조건입니다. 소금물의 약알칼리성 성질이 이 산성을 중화시켜 충치균이 활동하기 어려운 환경으로 바꿔주는 겁니다. 세 번째는 염증을 가라앉히는 소염 작용입니다. 어르신들은 잘 아실 텐데 옛날부터 상처가 났을 때 소금물로 씻어내라고 했잖아요. 이는 단순한 민간요법이 아니라 과학적 근거가 있는 치료법입니다. 소금이 염증 부위의 부종을 줄이고 혈액순환을 도와 자연 치유 과정을 빠르게 만들어줍니다. 실제로 많은 병원에서 수술 후 환자들에게 소금물 가글을 처방하는 이유가 바로 이 때문입니다. 네 번째는 면역 시스템 활성화 작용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의 면역력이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건 어쩔 수 없는 일입니다.
하지만 소금물의 적절한 자극이 목 안쪽의 편도선과 림프절을 활성화시켜 면역세포들의 활동을 도와줍니다. 이는 마치 잠자고 있던 파수꾼을 깨워 경계태세를 강화하는 것과 같습니다. 결과적으로 감기나 목 질환에 대한 저항력이 높아지게 되는 거죠. 제가 이 소금물 가글을 진심으로 추천하게 된 데는 환자분들의 생생한 변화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제 환자 중에 김영수 어르신이 계십니다. 올해 칠십팔 세인데 매년 환절기만 되면 어김없이 목감기로 고생하시던 분이었어요. 한 번 걸리면 한 달은 기침에 시달리고 약값만 월 십만 원씩 나갔습니다. 그런데 소금물 가글을 시작하신 지 일 년이 지난 지금 지난 겨울을 감기 한 번 없이 넘기셨다고 하더군요. 선생님, 잘 때 기침이 안 나오니 살 것 같아요 라며 환하게 웃으시던 모습이 지금도 기억납니다. 또 다른 환자인 박순희 할머니는 칠십삼 세인데 잇몸에서 자주 피가 나서 사과도 제대로 못 드시던 분이었습니다. 치과에서는 잇몸 수술을 권했지만 나이도 있고 부담스러워 하시더군요. 소금물 가글을 꾸준히 하신 지 육 개월 후 잇몸 출혈이 거의 멈췄고 이제는 딱딱한 것도 씹을 수 있어요 라고 하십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제가 진료실에서 환자분들께 직접 알려드리는 소금물 가글의 정확한 방법을 하나하나 차근차근 설명드릴게요. 중요한 부분이니 잘 들어주세요. 준비물은 미지근한 물 이백 밀리리터, 이건 종이컵으로 한 컵 정도예요. 그리고 정제염 또는 천일염 정확히 반 티스푼입니다. 왜 물 이백 밀리리터에 소금 반 티스푼이냐고요? 이게 바로 영 점 구 퍼센트 농도, 즉 우리 몸의 혈액이나 눈물과 똑같은 농도가 되기 때문입니다. 이 농도에서 세균 제거 효과가 가장 뛰어나면서도 우리 몸에는 자극이 없어요. 물의 온도가 핵심입니다. 삼십팔 도에서 사십 도, 손목 안쪽에 떨어뜨려 봤을 때 따뜻하네 싶은 정도입니다. 왜 이 온도가 중요하냐면 너무 뜨거우면 입안 점막에 화상을 입을 수 있고 너무 차가우면 혈관이 수축해서 소금물이 깊숙이 스며들지 못하거든요. 따뜻한 온도는 혈관을 적당히 확장시켜 염증 부위까지 소금물이 잘 도달하게 해줍니다. 소금은 반드시 정제염이나 천일염만 사용하세요. 맛소금, 조미료 들어간 소금, 요오드 첨가 소금은 절대 금물입니다.
이런 소금들은 화학 첨가물이 들어있어서 입안 점막을 자극하거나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킬 수 있어요. 특히 요오드는 갑상선 질환이 있으신 분들에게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소금 반 티스푼이 중요합니다. 이건 대략 이 점 오 그램 정도예요. 적으면 세균 제거 효과가 떨어지고 많으면 삼투압이 너무 높아져서 오히려 우리 입안 세포들이 손상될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작은 계량 스푼으로 정확히 재서 감을 익히세요. 자, 이제 물에 소금을 넣고 최소 삼십 초 이상은 저어주세요. 소금 알갱이가 조금이라도 남아있으면 가글할 때 거칠거칠해서 입안을 긁을 수 있어요. 완전히 녹아서 물이 투명해질 때까지 기다리세요. 급하다고 대충 저으면 안 됩니다. 온도 확인을 한 번 더 하세요. 소금을 녹이는 동안 물이 식을 수 있거든요. 가글하기 직전에 손목에 한 방울 떨어뜨려 보고 미지근하면 시작하고 식었으면 따뜻한 물을 조금 더해서 온도를 맞춰주세요. 다 녹았으면 이제 가글을 시작합니다. 첫 단계는 입안 헹구기입니다. 소금물을 입에 머금고 뺨을 움직여가며 십오 초간 꼼꼼히 헹궈주세요. 이때 혀도 함께 움직여서 혀 밑까지 소금물이 닿도록 해주세요. 잇몸 사이사이까지 소금물이 스며들도록 하는 게 포인트입니다. 두 번째 단계는 목 가글입니다. 고개를 뒤로 젖히고 아 소리를 내면서 삼십 초 이상 가글해 주세요. 이때 너무 세게 하면 소금물이 기도로 들어갈 수 있으니 적당한 강도로 해주세요. 목구멍 깊숙한 곳까지 소금물이 닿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글이 끝나면 절대 삼키지 마시고 모두 뱉어내세요. 그리고 삼십 분간은 물도 마시지 마세요. 소금의 항균 효과가 지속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많은 분들이 가글 후 바로 물을 마시는데 이러면 효과가 반감됩니다. 그럼 언제 소금물로 가글을 해야 하는지 궁금하시죠? 제가 진료실에서 어르신들께 가장 많이 권하는 루틴은 하루 네 번입니다. 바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아침 기상 직후입니다. 이 시간이 하루 중 입안 세균이 가장 많은 때입니다. 밤새 잠자는 동안 세균들이 파티를 벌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기상 후 가글로 이 세균들을 싹 씻어내고 하루를 시작하세요. 두 번째, 식사 삼십 분 후입니다.
특히 단 것이나 탄수화물을 드신 후에는 꼭 해주세요. 이런 음식들이 충치균의 먹이가 되거든요. 육십 대 이후에는 침 분비가 줄어들어 음식 찌꺼기가 더 오래 남아있기 때문에 더욱 중요합니다. 세 번째, 외출 후 귀가했을 때입니다. 요즘 같은 미세먼지 시대에는 외출만 해도 목과 입안에 각종 유해 물질이 달라붙습니다. 집에 돌아와서 손 씻고 얼굴 씻고 소금물 가글까지 하시면 완벽한 방역이 됩니다. 네 번째, 잠자기 전입니다. 수면 중에는 침 분비가 더욱 줄어들어 세균 번식에 최적의 환경이 됩니다. 자기 전 가글로 세균 수를 최대한 줄여놓고 주무시면 아침에 일어났을 때 입안이 훨씬 개운합니다. 자, 정리해 드릴게요. 아침 기상 직후, 식사 후 삼십 분 이내, 외출 후 귀가 직후, 자기 전 취침 전. 이렇게 하루 네 번 몸에 기억시키듯 반복하면 자연스럽게 습관이 자리 잡습니다. 여러분, 소금물 가글만으로도 충분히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지만 여러분 각자의 증상에 딱 맞게 특별한 한 가지만 소금물에 더해주면 효과가 두세 배로 더욱 좋아집니다. 증상별로 딱 맞는 나만의 소금물 레시피를 공개해 드릴 테니 귀 기울여 들어보세요. 첫 번째 조합, 생강즙 소금물. 혹시 목이 자주 쉬시거나 목소리를 자주 쓰시는 분들 또는 장기 기침이 계속 남아있는 분들 계신가요? 신선한 생강을 강판에 갈아서 즙을 짜내어 소금물에 한두 방울만 떨어뜨리면 됩니다. 생강의 진저롤과 쇼가올 성분이 강력한 항염 작용을 합니다. 특히 목소리를 많이 쓰시는 분들, 노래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좋습니다. 실제로 제 환자 중에 칠십이 세인 이순희 어르신이 계십니다. 매주 화요일 노래교실에 다니시는데 아주 열심히 노래 부르고 나면 목이 자주 쉬어서 속상해 하셨어요. 그런데 노래하기 전후로 생강 소금물 가글을 하시기 시작한 후로는 다음 날에도 목소리가 또렷하다고 기뻐하셨어요. 두 번째 조합, 베이킹소다 소금물. 충치가 자주 생기거나 입안이 항상 텁텁하신 분에게 추천합니다. 소금 반 티스푼에 베이킹소다 사분의 일 티스푼을 추가하면 됩니다. 베이킹소다의 강한 알칼리성이 산성 환경을 확실히 중화시켜 충치균을 억제합니다. 단 너무 많이 넣으면 입안이 따가울 수 있으니 양을 꼭 지켜주세요. 세 번째 조합, 프로폴리스 소금물. 면역력이 많이 떨어지셨거나 입병이 자주 나는 분들 혹은 잇몸이 잘 붓는 분들에겐 프로폴리스 조합을 추천합니다.
약국에서 파는 프로폴리스 원액을 소금물에 한두 방울만 떨어뜨리면 됩니다. 프로폴리스는 벌이 만든 천연항생제라고 할 정도로 항균, 항염 효과가 뛰어납니다. 겨울철에는 여기에 꿀을 한 방울 더하시면 좋습니다. 꿀의 효소 성분이 목의 염증을 가라앉히고 기침을 완화시켜줍니다. 단, 꿀을 넣으면 단맛 때문에 가글 후 입을 한 번 더 헹궈 주세요. 그런데 특히 입냄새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 주목해 주세요. 입냄새의 팔십오 퍼센트는 입안 세균이 만드는 황화합물 때문입니다. 특히 혀 뒤쪽과 잇몸 틈새에 쌓인 세균막에서 나오는 냄새가 주범이죠. 기본 소금물 가글만으로도 이 세균들을 상당히 억제할 수 있지만 여기에 프로폴리스를 더하면 효과가 훨씬 강해집니다. 프로폴리스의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냄새 원인 세균을 직접 억제하고 특히 구강 깊숙한 곳까지 항균 작용이 지속됩니다. 더 중요한 건 육십 대 이후 줄어든 침 분비량 때문에 생기는 구강 건조와 세균 번식을 동시에 해결해 준다는 겁니다. 실제로 손자가 뽀뽀 안 해줘서 서운했는데 프로폴리스 가글 시작한 지 삼 일 만에 아이가 먼저 달려와서 안겨요라고 하신 할머니도 계세요. 잇몸에서 나는 비린내, 목 깊숙한 곳에서 올라오는 냄새까지 모두 사라지니까 정말 자신감이 달라지시더라고요. 이런 조합들은 매일 하기보다는 증상이 있을 때 일주일에서 이 주간 집중적으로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평상시에는 기본 소금물 가글로 충분합니다. 잠깐만요. 혹시 지금 이런 걱정하고 계시지 않나요? 그게 정말 도움이 되나요? 괜히 시도했다가 오히려 문제가 생기면 어쩌죠? 그 마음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소금물 가글에 대해 가장 많이 궁금해 하셨던 점들을 제가 하나하나 풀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치아가 약하거나 임플란트를 했는데 소금물 가글을 해도 되나요? 정말 많이 받는 질문입니다. 특히 치아가 시리거나 약해진 어르신들께서 조심스레 물으시곤 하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정확한 농도만 지키시면 전혀 문제 없습니다. 오히려 치아 건강에 더 도움이 됩니다. 소금물은 입안의 산도를 중화해 충치균이 활동하기 어려운 환경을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단 너무 짜게 하시면 안 됩니다. 미지근한 물 한 컵에 소금 반 티스푼, 이 간단한 비율만 잘 지켜주시면 치아에도 잇몸에도 부담 없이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질문, 고혈압이나 당뇨가 있는데 소금물 가글을 해도 괜찮을까요? 네, 안심하셔도 됩니다. 소금물 가글은 입안을 헹군 뒤 뱉어내는 것이기 때문에 소금이 몸속으로 흡수되는 양은 거의 없습니다. 따라서 고혈압이나 당뇨가 있으셔도 혈압이나 혈당에 영향을 줄 정도의 나트륨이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입안을 깨끗하게 관리하면 잇몸에 생길 수 있는 만성 염증을 줄여주고 그 덕분에 혈당 조절과 전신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당뇨가 있는 분들은 잇몸 염증이 있으면 혈당 관리가 훨씬 어려워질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 주세요. 세 번째 질문, 구강청결제보다 소금물이 더 나은가요? 마트에서 파는 구강청결제가 더 좋지 않을까 하고 물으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구강청결제도 좋은 제품이 많습니다. 하지만 장기간 사용하면 알코올 성분이 입안 점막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특히 입이 잘 마르거나 점막이 약하신 분들은 오히려 쓰고 나면 더 불편하다고 하시곤 합니다. 소금물은 자연 그대로의 재료로 만들고 자극이 거의 없으며 부작용 걱정도 거의 없습니다. 무엇보다 재료는 부엌에 다 있고 비용도 거의 들지 않으니 매일매일 부담 없이 꾸준히 이어가기 참 좋습니다. 네 번째 질문, 감기에 걸렸을 땐 소금물 가글이 도움이 될까요? 네, 감기나 인후염이 있을 때는 평소보다 조금 더 자주 해보세요. 하루 오에서 육 회 정도 가글하면 목 점막의 염증을 가라앉히고 세균을 씻어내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목이 칼칼하거나 아플 땐 소금물에 생강즙을 한두 방울만 살짝 더해 보세요. 생강의 항염 효과가 더해져 목을 부드럽게 풀어줍니다. 다섯 번째 질문, 목에 가래가 낀 느낌이 있을 때도 소금물 가글이 괜찮나요? 네, 오히려 소금물 가글은 가래 배출을 돕는 데 효과적입니다. 소금물이 가래를 묽게 만들어 뱉어내기 쉬운 상태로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목에 남아 답답하던 느낌이 한결 가벼워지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건강한 삶은 거창한 치료나 비싼 약물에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매일 반복하는 작은 습관들이 모여 우리의 건강을 만들어갑니다. 소금물 가글은 그 시작점이 될 수 있는 가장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육십 대 이후부터는 인생의 황금기입니다. 이제 자신을 위한 시간이 생겼고 건강의 소중함도 더 잘 아시죠? 바로 지금이 건강 습관을 만들 최적의 시기입니다. 오늘부터 시작해 보세요. 삼 개월 후 여러분은 분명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건강한 노년, 활기찬 일상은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소금물 가글이라는 작은 실천이 여러분의 건강한 백 세 시대를 열어갈 것입니다. 건강한 백 세 인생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